이까지는 저번 시간에 했으니까. 오늘 볼 거는 안녕 들어 좀 늦었네. 자, airplane winglet 보자. 비행기의 winglet 뭔지 모르겠지만 밑에 나오겠죠. If you look at, 너가 바라본다면 an airplane's wings, 비행기의 날개들을 바라본다면 you can sometimes, 너는 때때로 볼 수 있대. 얘를 볼 수 있는 거죠. That the tips, 끝이야, 끝. 물체의 끝을 얘기하는 거야. 끝들이 are turned upward, 위쪽을 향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거죠.
녹화하셨어요?
위쪽을 향해져 있는 것을 보였다. 여기 수동이야. These are called winglets. 필기 안 해도 팔짱 끼고 있지 말고 이렇게 좀 펜이라도 들고 있어. 이렇게 하면 졸려. 자, 이것들은 are called, 불린다. winglet이라고. And they may look neat. 그것들은 보일 수 있대. Neat. Neat면 딱 맞는 뭐 이런 건데 딱 맞게 보일 수 있대. 자, 이게 형용사예요. 형용사, 보어 위치에 들어가 있는 형용사. But they have measurable benefits. Neat가 여기 뜻이 조금 이상한데? 딱 맞는 말고 뭘까? 뭐 내가 지금 빼먹은 것 같아. Neat. 여기서는 아담한으로 쓰였네. 딱 맞는 말고. 아담한. 이거 좀 수정할게. 아담한이야 이거. 그러니까 작게 보인다고. 작게 보일지도 모른다. But they have measurable. 그들은 상당한 이점들을 가지고 있대요. When engineers, 공학자들이 studied birds, 새를 연구했을 때, 과거니까 they observed, 그들은 관찰했다. 얘 목적어죠. 새의 날개가 have tips, 끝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발견한 거지. 관찰한 거지. That turn up in flight. 얘 꾸며주는 거예요. 위쪽으로 향하는 끝을 가지고 있는 거죠. In flight, 날 때. 비행 중에. They found, 그들은 발견했어. That the tips, 그 끝이 smooth, 유연하게 한대. 또는 윤활하게 이렇게 잘 흘러가게 한다. 이런 뜻이야. Smooth, 부드럽게 하다 이런 뜻도 있지만 the flow, 흐름을 원활하게 한대. Of air, 공기의 흐름을. 콤마 which, 그리고 그것은 help, 도와준대. Them, 그것들이 conserve, 보존하도록 해준대, 도와준대. Energy, 에너지를 when flying, 이거 분사구문이에요.
날 때죠. 누가 나는 거야? 새잖아. 그러니까 ing지. 오케이? The engineers, 그 공학자들은 thought, 생각했대. That if it worked for birds, 그것이 효과가 있다면 새에게 why not airplanes, for airplanes, 비행기를 위해서는 어떨까? 왜 안 돼? 그러니까 당연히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한 거야. The end result, 마지막 결과라고 해야 되나? Is, 그러니까 마침내 결과는 is that the airplane, 비행기의 winglet이 help keep planes smaller, 유지하는 것을 도와준대. 비행기가 더 작게 유지하는 것을 도와준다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지금 뭐 연구하고 이런 결과 얘기하는 거죠. Saving, 콤마 saving, 얘도 분사구문이에요. Saving, 아끼면서 about 대략 10% in fuel cost, 10%의 연료 비용을 아끼면서 This is beneficial. 자, 이것은 이득이 된다. Not just, not only랑 똑같은 거야, 이거. For the environment, 환경에 좋을 뿐만 아니라 but for also가 지금 없죠. But for passengers' wallet, 탑승객들의 지갑에도 마찬가지로 도움이 된대. 이득이 된다. 이 말 이해돼? 제이야, 이거 뭔 소리야? 환경에 도움이 된다. 근데 탑승객들의 지갑에도 도움이 된다. 탑승객들의 지갑에 도움이 된다. 이게 뭔 소리일까? 쉽게 말하면.
돈을 아낄.
그러니까 돈을 아끼 뭔 돈?
비행.
그래, 비행기 타 이용료죠, 이용료. 그게 싸지는 거야. 연료 비용이 싸지니까. 이해돼, 형준이?